또 특별히 또 우리 청소년 아이들이 <laughs> 나와서 이렇게 딸들이 나와서 예배를 드려서 기쁘고, 우리 청소년들에게 특별한 하나님의 지혜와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오후 예배를 못 드린 지가 한 2개월 됐나요? 오후 예배 못 드린 지가 2개월 됐고, 감사하게도 그래도 오전 예배를 끊이지 않고 단절하지 않고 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성도들이 또 그렇게 믿음을 잘 지켰기 때문에 그렇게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아마 이 믿음에 대해서 조금 우리에 대해서 조금 평가를 해주실 거예요. <laughs> 그냥 싹 다 드렸어야 되는데 <laughs> 하여튼 그래도 정말 막 소리도 많고 이런 이야기도 많은데도 이 하나님에 대한 예배를 잘 지켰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피해를 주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또 이 예배를 잘 드렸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 본문 말씀을 읽었고요. 엘리사의 이 제자들의 아내 중 한 여인이 지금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왔어요. 찾아왔는데 그 내용은 굉장히 안타깝고 참 어려운 그 상황에 있는 겁니다. 4장 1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내용의 형편이 이렇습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지금 선지자의 아내가 찾아왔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선지자의 그 아내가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자기 남편이 죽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 남편이 죽었어요. 그것도 너무 아프잖아요. 그 아픈 사건이었고, 그런데 이게 빚을 지게 돼갖고 빚진 상태가 됐기 때문에 그 빚진 채주들이 와서 어떻게 한다고요? 이 두 아이를 대신 못 갚으니까 데려가서 종으로 삼아서 노동력을 삼겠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상황이 얼마나 이 아내 입장에서, 선지자 생도의 아내 입장에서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남편이 죽은 것도 너무 어렵고 힘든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 남편이 그냥 살았던 삶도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종이었단 말이에요. 그냥 하나님의 종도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누구나 알아. 누구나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섬겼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남편이 죽게 됐다는 것, 그게 충격이잖아요. 갑자기 죽게 된 거예요. 그 충격과 함께 지금 물질이 없어갖고 두 아이가 이제 종으로 팔려가게 됐다. 이거 영락 없는 겁니다. 영락 없어. 이것은 이제 다 고통을, 어려움을 다 감수해야 되고 해결의 방법이 지금 없는 거죠. 여러분, 그 시대에 종으로 이렇게 팔려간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인생이. 종의 인생. 종의 인생은 지금의 어떤 뭐 종하고 개념이 달라요. 그냥 가면은 아무것도 못 받고 그냥 일만 계속하고 먹을 것만 얻어먹는 그 정도야. 먹을 것도 마음대로 먹을 수도 없어요. 배부르게 못 먹습니다. 그렇게 되는 인생, 두 아들의 인생은 얼마나 또 기가 막힌 거예요. 이런 일이 지금 선지자의 아내 중에 일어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참 이런 상황을 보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이 이야기를 듣고서는 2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2절을 보면은 이렇게 하죠. 읽어봅니다. 시작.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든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거 상황을 두고 선지자인 엘리사 선지자가 어떻게 하냐면 이 상황을 자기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다. 기름병에 기름이 얼마나 있는지, 뭐가 있는지 물어보고 기름병을 다 빌려 오라 그래갖고 하나님 앞에 이것을 맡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엘리사 선지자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 하나님께서 이 절박한 상황, 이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하나님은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니, 사람으로 봐서는 너무 슬프고 너무 화가 나고, 그리고 또 해결할 수도 없네, 방법이 없네, 그런 거지만 이게 사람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 엘리사는 사람의 생각으로 이 문제를 바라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리 사람을 보고 어떤 방법을 봐도 이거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을 보아도 세상을 보아도 만족함은 없어. 해결 방법도 없어. 그 엘리사는 누구를 바라봤냐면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거다. 그 믿음으로 이건 한 거예요. 사실은 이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이 주님을 믿으면서 이런 절박하고 안 되는 상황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 믿음을 갖고 나아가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이렇게 믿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캄캄한 성에서, 앞이 다 막혀있는 상황에서 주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삶을 살다 보면 이렇게 캄캄할 때가 있어요. 남편은 알코올 중독이야. 돈은 못 벌어와. 또 자녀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 자라니까 우울증에 걸려있고, 뭐 집안에서도 잘 나오지도 않아. 방에서도. 자녀들은 점점 병 들어가 썩어가고 있는 거고, 또 ADHD 증후군도 있어. 그럼 막 이렇게 저렇게 문제가 많아요. 그 상황은 너무 힘들잖아요. 힘들고 그 상황에서 물질도 없지, 어렵지. 이럴 때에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아이고, 이제 다 살았다. 인생 끝내야겠다. 뭐 이런 생각하는 게 사람 생각이고, 그래서 사람들이 떨어져서 죽고 자살해서 죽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눈을 열어야 된다. 마음을 열어야 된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난국을 헤쳐나가게 하시고 치유가 일어나고 남편이 알코올을 끊게 되고 자녀들이 정신을 차리게 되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니, 그것도 못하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겠어요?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그렇지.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그렇지. 하나님은 그게 되는데 우리가 안 믿는 거야 지금. 안 믿는 거야. 이 믿음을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딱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가지세요.
제가 가끔 이야기하잖아요. 이랜드의 박성수 회장이 IMF 와갖고 돈이 자금줄이 막혀갖고 망하게 된 거예요. 그 큰 기업이. 그러니까 돈을 안 빌려줘. 은행에서 돈을 다 잘라버리니까. 그러니까 점점 더 어려워져 갖고 망하게 됐어요. 그래서 돈 없어 망했다. 그럼 이제 망했으니까 임원들 다 불러다 놓고 산으로 간 거예요. 산에 가고 우리 금식하며 기도하자. 기도하고 뭐 그래도 망하라 그러면 망해야지. 가서 기도했는데 뭐 세상 문이 막히고 사방 문이 막혀도 하늘 문이 열리면 열리겠지. 그리고 가서 기도하고 딱 내려왔더니만 외국 자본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살아난 거예요. 저 기업이. 저 기업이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어떻게 살려주냐면, 보니까 한국의 회사들이 부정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도 깨끗한 <laughs> 회사니까 여기는 좀 살려주자 그래갖고 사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는 그분의 하나님만이 아니고 우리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지금 엘리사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하나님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을 마음속에 확 받아들이세요. 내 자식 너무 앞길이 안 보여. 캄캄해. 내 남편 앞길이 안 보여. 캄캄해. 그거는 우리 생각이다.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문제가 풀리잖아요. 풀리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다는 거예요. 이 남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다. 1절 다시 한번 보세요. 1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이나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아멘. 그러니까 지금 말씀 속에 당신이 알지 않냐고. 이 내 남편이 그냥 남편은 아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 떳떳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적당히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이야기 안 써요. 성경에서. 목숨 걸고 주님 일을 했다는 거예요. 목숨 걸고 자기 것 버리고 주님 사역에 드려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어떤 설에 하면 성경적인 전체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봤을 때 이 사람이 누구냐면 오바댜로 보여요. 오바댜. 국내 대신 오바댜. 그 국내 대신 오바댜가 어떤 사람이에요? 아합 시대 때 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이 이세벨이 다 잡아서 죽이잖아요. 죽일 때에 선지자들을 50명씩 50명씩 굴에다 넣어놓고 모셔다 놓고 거기다가 기름, 떡, 물을 넣어줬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자기가 그렇게 <laughs> 이야기해. 내가 하나님 경외하니까 주의 종 죽는 거는 못 보겠다. 그래갖고 넣어줬으니까 자기 재산이 어떻게 됐겠어요? 다 없어진 거야. 다 파는 거야. 그냥 다 파는 거야. 그런 일을 한 사람으로 봐요. 보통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귀한 일을 했기 때문에 누구예요? 엘리사가 기름병을 빌려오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일어난 게 아니에요. 그 뭐 한 것도 없는데 그냥 줄 수가 있겠어요? 주님이 아신다고. 아셔. 그래갖고 이 기적이 이렇게 해서 기름병 빌려와서 기름 넣어라 넣어라, 기름병 다 불러넣고 기름 넣어갖고 부어갖고 역사가 일어나서 기름병을 팔아서 됐잖아요. 그러니까 헌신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 헌신이 있을 때에, 정말 할 수 없는 헌신이 있을 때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냥 된 거는 아니야. 이 사건은요, 그냥 뭐 이대로 하면 되겠지, 그렇게 보면 안 돼. 특별한 사건이잖아요. 기름병을 빌려다가 놓고 한다고 다 되느냐? 그런 건 아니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헌신을 하셔야 된다. 헌신이 안 되면 뭐라도 있어야 되냐면 회개라도 있어야 돼요. 회개해야 돼. 우리가 주님 앞에 뭐 해놓은 게 별로 없어. 그러면 뭘 해야 되냐면 내 죄를 회개라도 해야 돼. 주님 앞에서 잘못한 것을 고백이라도 해야 된다. 그럴 때 이 말씀에 우리가 메시지를 온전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갖고 기름병 빌려 오라 그래갖고 막 빌린 대로 채워지게 됐습니다. 조금 빌려오지 않고 많이 빌려와서 채워졌어요. 3절 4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넣으리라 하니라. 아멘. 자, 그렇게 해서 믿음대로 그릇 빌린 대로 주님이 채워주셔갖고 갖다가 팔아서 진짜 처음에 문제는 1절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지만 7절에서는 삶이 해결되고 축복의 문이 열리고 정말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들을 풀어주셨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역사가 있는 거예요. 7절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어떻게 됐어요? 1절과 7절은 다르잖아요. 상황과 환경과 모습이 달라졌다고요. 아까는 두 아들이 잡혀가 종되게 생겼네, 빚쟁이네, 망한 거예요. 망했잖아요. 하나님 섬기다가 망했다고 이 겉모습을 봤을 때는. 근데 7절에 왔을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빚은 다 갚고 또 남았어. 그리고 두 아들과 함께 같이 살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멀리 안 잡혀가고 두 아들이 같이 있다는 건 얼마나 큰 행복이에요. 자녀가 같이 있고 그리고 그 아들과 함께 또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믿음의 가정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귀한 믿음의 가정. 여러분, 이 역사가 일어날 때 이거는 해결되는 축복이었고요. 또 하나의 축복은 뭐였냐면 자녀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일하심을 경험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일의 전모를 자녀들이 다 참여했어요. 이 사역 속에 자녀들이 참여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일을 하시는구나. 그걸 자녀들이 경험했다는 것은 영적으로 엄청난 유산을 받은 겁니다. 받은 거예요. 여러분, 유산이라는 게 뭐예요? 영적 유산이 뭐예요? 물질적 유산은 물질을 물려주는 거지만 영적 유산은 뭐예요? 하나님을 알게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해주되 그릇에 기름병이 쫙 이렇게 있는데 꺼내갖고 붓는데 계속 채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삶의 문제가 해결됐어. 그러면 이 자녀들이 어떤 삶을 살겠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하나님 붙잡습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하나님 붙잡지. 그리고 물질 붙잡고 세상 붙잡으라고 그래도 하나님 그때 경험한 하나님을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두 아들과 함께 이 일을 해라. 두 아들과 함께 해라. 두 아들은 그것을 봤어요. 눈으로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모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자녀들이 경험하도록 만드셔야 돼요.
4절을 보세요. 4절 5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이게 두 아들이 같이 이 일에 참여를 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렇게 변화되어지고 성품이 변화되어지고 말씀이 충만하게 되고 하나님이 충만한 자녀로 성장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 속에 있어야 돼요. 그게 있어야 돼. 이러면 자, 이 가정은 어떤 가정이에요? 1절에서는 다 무너진 가정이었어. 자녀들은 우울증, 종살이 살면서 압박당해 노예 근성, 그렇게 살 인생이야. 그런데 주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갔더니 그의 인생이 뭐가 됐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자녀들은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가는 자녀들로 세워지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가정의 말로가 어떠한지를 보여주죠. 여러분, 성경에서 그냥 이렇게 갑자기 죽었는데 뭔지는 몰라. 갑자기 죽어서 주님이 때가 됐으니까 데려갔겠죠. 데려갔는데 이게 뭐 이래, 뭐 갑자기 이렇게 다 망하게 만들었어. 우리가 생각하는 거지. 근데 성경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나이다 이렇게 말할 때는 너무나 존칭이잖아요. 높이는 거잖아요. 아버지를 높이는 거잖아요. 그리고 두 아들은 어떤 사람이 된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그 후예들도 또 믿음의 사람이 되지 않겠어요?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아이들은 자라서 다니엘 같고 에스더 같은 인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얼마나 멋져요, 멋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그 인생이, 가정이 이렇게 하나님을 알아가고 가정 전체가, 자녀가 하나님 뜻을 자꾸 볼 수 있게 되는 그런 가정이 되도록 기도를 하셔야 돼요. 기도하시고, 아이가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인생 속에 간섭하는구나, 눈이 뜨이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걸 경험하면 이 아이를 멀리 보내도 걱정 안 해도 돼. 이 아이를 내가 안 만나도 간섭 거의 안 해도 저절로 자라. 주님이 그를 만지니까. 이 경험은 너무나 강렬한 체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더 같고 다니엘 같은 인물로 이 아이가 자랐어요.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 이런 삶이 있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 성도들 지금 오늘 오후 예배만 나왔죠. 몇 명 안 나왔지만 모든 성도들의 가정도 어떤 가정들이 이런 가정도 있어요. 뭐 이것보다 좀 덜한 가정도 있어요. 물질적으로는 괜찮지만 마음적으로는 평안하지 않은 가정들이 있어요. 또 뭐 물질도 없고 다 없는 것도 있고, 어떤 집은 막 싸우고 막 지금 막 이혼 직전이고 막 이런 가정도 있어요. 그거 다 주님이 말씀이 들어가고 주님이 만지시면 살려내십니다. 살려내신단 말이에요. 그것이 일어나도록 성도들은, 순장들은 기도해야 되는 거야. 직분자들은 기도해야 되는 거야. 말씀을 붙잡고 그렇게 기도할 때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기적이 일어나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사람들이 귀를 좀 열어. 하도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 쌓여 있어갖고는 어지간해갖고는 돌아오질 않아. 이제는 예수님을 믿어 권능을 이루는 교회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님을 의지하여 큰 권능을 누리는 교회. 시작. 예수님을 의지하여 큰 권능을 누리는 교회. 아멘. 이 능력이 나타난다는 건 그냥 기적만 나타나는 이런 게 아니라 살린다는 이야기예요. 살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 떨어져서 죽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야. 그리고 지금 막 어때요? 밖에 보면 너무 무서워요. 애들이 막 이 애들 찌르고 저런 애들 찌르고 강간하고 음란하고 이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세상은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 그걸 건져내야 되니까 우리가 능력이 있어야 된다니까. 주님 의지할 때 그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살리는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